반갑습니다. 아키맨입니다. 어제 원달러 환율은 1400원을 돌파를 해서 1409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조만간에 1450원을 위협할 것 같습니다. 국내 증시는 미국 FOMC의 3연속 자이언트 스텝으로 인해서 하루 종일 출렁거렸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시초가의 갭하락으로 시작을 해서 오후에는 하락폭을 좀 줄였습니다. 그렇지만 그 코스피는 0.63%, 코스닥은 0.46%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저녁 뉴욕 증시는 글로벌 긴축 및 국채금리 급등에 의해서 3대 지수 모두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증시 여파로 국내 증시가 또 시초에는 약세로 시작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제처럼 오후장에는 좀 상승을 해서 오늘은 양봉으로 좀 상승 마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포트에 있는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정보통신이고요. 이 종목은 애플페이 관련주입니다. 이 종목은 9월 20일 날 중심선 매매법에 포착이 돼서 종가 매수를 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그 다음날 21일 날 그 중심선 확인 한번 해서 도지가 나왔고요. 그리고 어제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저희들 목표가인 14,950원까지는 상승을 하지 못했는데 분봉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어제 장이 안 좋아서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다가 바로 그 종가를 회복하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서 급등락을 반복하다가 장 막판에 상승으로 장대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횡보 중에 있고요. 오늘 미증시가 하락 마감한 관계로 시초에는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충분히 오전장이 버텨준다면은 목표가인 14,950원까지 상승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제 외국인들 수급이 또 들어왔어요. 지금 5일째 연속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요. 충분히 전환선까지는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월봉을 또 살펴보면 지금 박스권 제가 말씀드렸죠. 13,750원이라고. 지금 딱 13,750원 금액에 터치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만약에 13,750원 위에 안착을 한다면 충분히 18,550원, 그 이상인 20,300원까지도 장기적으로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13,750원 안착 유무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했는데 어제 안착을 할 줄 알았는데 안착을 못했고요. 지금 딱 저항선에 걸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13,750원 안착 유무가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오늘 어제와 똑같이 14,950원 목표가로 설정을 하고요. 손절가는 12,800원, 장중에 깨지면 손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어제 종가에 매수한 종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리아 FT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포르쉐 상장 소식에 상한가를 친 종목입니다. 9월 21일 수요일에 전환선 매매법에 포착이 됐고요. 근데 이날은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지금 뭐 상승한 상태에서 장도 좀 안 좋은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상한선을 또 터치한 게 있어서 일단 하루 정도 더 지켜보려고 매수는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어제 그 전환선을 지켜주는 게 보여졌고요. 양봉으로. 그리고 또 그 포착된 그 9월 21일 저점을 올리면서 지키는 게 보여져서 어제 종가 매수를 했습니다. 분봉을 잠깐 살펴보면 지금 이틀 정도의 박스권을 지금 돌파하려고 시도하는 게 보여지실 겁니다. 지금 이전에 4,020원 이 부분이 저항을 받았던 부분이에요. 그리고 어제도 저항을 받았고요. 근데 만약에 4,020원을 돌파를 한다면 충분히 지금 목표가는 4,235원 정도로 보고 있는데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한선을 한 번, 두 번 깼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상한선을 돌파하려고 시도할 것 같습니다. 목표가는 그 주봉에서 그 전고점 4,235원으로 설정을 했고요. 월봉을 살펴보면 일단 20월선을 돌파를 했고요. 지금 4,310원 전고점을 지금 박스권을 돌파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시도는 했다가 실패를 했고요. 요번 달 내로 만약에 돌파를 한다면 다음 달에 전고점인 6,220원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매물대가 지금 있어서 돌파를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구름대만 돌파를 한다면 4,310원 돌파만 한다면 충분히 상방으로 6,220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은 4,235원을 목표가로 설정을 하고요. 손절가는 3695원으로 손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코닉 오토메이션입니다. 이 종목은 2차전지 장비 및 물류 자동화 기대감에 상승을 했고요. 지금 보시면 상한가를 두 번 쳤습니다. 어제 그 21선을 터치를 하면서 21선 매매법에 포착이 돼서 종가 매수를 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기준선 아래에 주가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안 좋아 보이긴 한데 수급을 살펴보면 외국인하고 기관이 모두 이틀 연속 수급이 들어온 게 보여지시죠. 그래서 고민하다가 종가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전고점 부근을 터치를 해서 지지받는 게 보여져서 차트상으로는 큰 무리는 없어 보여가지고 종가 매수를 했습니다. 주봉상에서도 보시면 전고점 지지받는 게 보이시죠? 밑꼬리 달고. 그리고 월봉상에 차트를 보시면은 위에 매물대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일단 목표가는 전환선 위치에서 저항을 받는 게 여기 보여져 가지고 전환선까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5820원 목표가를 설정하고요. 손절가는 어제 저가인 5130원 손절가를 설정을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1차 목표가는 5820원으로 설정을 하시고요. 만약에 이게 돌파된다면 2차 목표가를 6730원까지 보이거든요. 이 상한선에서 일단 한번 저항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만약에 돌파를 한다면 충분히 6730원까지 상승 여력이 있어 보여서 1, 2차로 나눠서 매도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목표가는 5820원, 손절가는 5130원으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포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트에는 총 3종목이 있고요. 한국정보통신이 어제까지 1.85% 수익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코리아에프티, 코닉 오토메이션을 종가에 매수를 했습니다. 9월 수익률 내역을 살펴보면 최근에 손절한 종목들이 좀 있어서 현재까지 마이너스 14.58% 손실권에 있습니다. 어제 미증시가 약세인 관계로 오늘 국내 증시도 약세로 시작할 것 같은데요. 어제처럼 오후장에 낙폭을 좀 줄여서 오늘은 상승 마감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